안녕하세요. Harusai입니다. 오늘은 평일 오후 반차를 쓰고 혼자 롯데월드에 왔는데 이쪽 문은 잠겨있네요. 어찌저찌 정문을 찾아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순간은 항상 설레이네요. 몇 년 만에 와보는 롯데월드. 역시 모험과 신비의 나라예요. 벌써부터 신이 납니다. 지금 저는 다른 어트랙션을 뒤로 한 채 어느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할로윈을 앞두고 미리 즐기기 위해 코스튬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분장을 하기 위해 줄 서 있습니다. 분장을 끝냈고요. 조커로 분장했습니다. 오늘 하루 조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롯데월드의 사진 명소 회전목마 앞에 왔습니다. 인스타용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 많은 커플이 여기서 사진을 찍는데 저는 솔로니까 영상으로만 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놀이공원에서 제일 만만한 어트랙션 바이킹을 향해 갑니다. 원래 이렇게 화려한지 아니면 할로윈이라 화려한 건지 모르겠지만 화려하네요. 바이킹 재밌겠네요. 바이킹 타는 걸 영상으로 담으려고 했는데 핸드폰을 손에 들지 말라 해서 실패했습니다. 바이킹 타면서 조커를 빙의해 환호 대신 조커 웃음으로 주변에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매직 아일랜드 야외로 나갑니다. 운이 좋게 나가자마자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유튜브에서 본 좀비 댄스가 생각나네요. 롯데월드에 왔으면 해성특급 한번 타줘야죠. 40분을 대기하고 드디어 타러 갑니다. 설레이네요.
이곳에서도 조커를 빙의해 타는 동안 신나게 웃었습니다. 자이로드롭 탔습니다. 저기에 저는 없고요. 내리고 나서 자료화면으로 찍었습니다. 저 때는 비명을 지를 새도 없이 끝이 났습니다. 찐따 솔로 느낌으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느낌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마지막 집에 가기 전에 매직캐슬 라이츠업을 구경했습니다. 마컷으로 조커 계단씬을 찍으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다음에 올 땐 꼭, 네.